나왔을 때부터 좀 제 버전으로 많이 불렀어요. 왜냐면 박씨는 좀 많이 low하니까, low frequency니까. 저는 되게 high거든요. 근데 제가 평소에 말할 때는 low인데 노래를 할 때 왜 그렇게 달라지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조금 처절한 <laughs> 버전으로 좀 부르지 않을까. 존박의 Falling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보통 이렇게 하면 이제 동건이가 말을 해주는데 오늘 그거 없어가지고 좀 허전한 면이 있네요. 이틀 전에 저랑 새벽 4시까지 게임했는데 동건이가 게임을 되게 못해요. 그래서 많이 도와줘야 돼요, 제가. 그래서 동건이 이름만 얘기해도 빵빵 터지시네요. 이게 쉽지 않은 재능이에요. 동건이가 게임을 워낙 못하기 때문에 동건이 기지를 제가 지켜줘야 되는데 병력을 열심히 파견했죠. 파견했는데 <laughs> 동건이가 10분 안에 남쪽 전선을 뚫어줄 줄 알았어요. 저는 제가 동부 전선을 1시간 동안 막고 있을 줄은 몰랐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어떤 막혀있는 화장실 같은 플레이를 좀 펼쳤었는데 그 더러운 기분을 뚫는 기분으로 Falling 한번 불러드리겠습니다.